그래, 한번 우타를 쭉 보자. 그냥 잠깐 보지 말고 우타를 쭉 보다가 응원단 우타를 쭉 보자. 선생님, 아까 보니 도매 문구점의 카탈로그를 열심히 읽고 있던데 새로 필요한 학용품이라도 있어? 연필꽂이를 주문하려고. 연필꽂이처럼 단순한 형태의 가구라면 부실에 있는 3D 프린터로 만드는 게 더 빠르지 않겠어? 3D 프린터로도 만들 수 있어? 물론이야. 게다가 시중에 있는 제품보다 더 가볍고 튼튼하게 만들 수 있다고. 재료도 마침 있는데 한번 만들어 볼까? 부탁하지 마. 알았어. 그럼 1시간 정도 뒤에 엔지니어부의 작업실로 찾아와. 와, 이게 이번 그 황륜대제를 보고 나니까 얘네들이 1시간 뒤에 오라는 건 굉장히 무서운 말이다. 3시간이면 그걸 만들었어. 3시간이면 그걸 만들었는데 1시간? 와. <laughs> 그러니까 야, 3시간이면 그러니까 구형 전차를 완성해놓고 기다릴 시간임. 진짜 완성해놓고 기다릴 시간이야, 3시간이면. 장인 정신. 3시간에 <laughs> 전차 한 대에 그 응원복 만들어가지고 연습까지 했어. 진짜 어마어마하다. 우타에게 제작을 부탁한 연필꽂이를 받으러 엔지니어부에 찾아갔다. 근데 또 이렇게 보면 그냥저냥 괜찮다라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 이상하게. 아니야, 이대로는 안 돼. 나왔어, 우타와 연필꽂이는 완성됐어. 따로 보면 또 괜찮아. 따로 보면. 아, 선생님 왔구나. 잠시만 기다려줘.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아. 따로 봐도 좀 그런 경우는 코토리. 나는 코토리는 따로 봐도 좀, 아, 너무하는 게 아닌가. 이거 진짜 코토리야말로 진짜 폭력이야, 폭력. 너무해. 예상하지 못했던 약간의 문제가 발견되었거든. 괜찮아, 천천히 해. 평소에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오늘따라 기계의 상태가 나쁜 것 같아. 설마 두 번이나 실수를 하진 않겠지? 잠시 후 출력이 완료되었습니다. 제품을 확인해 주십시오. 생각보다 깔끔하고 예쁘게 잘 나왔네. 이만하면. 이게 아니야! <laughs> 미친 쨍그랑. 아니, <laughs> 갑자기 왜 그래? 내가 만들려고 했던 연필꽂이는 이게 아니야! 이 연필꽂이 좀 봐. 마감 처리도 엉성하고 적층된 소재가 도면상의 곡면을 제대로 구현하지도 못했잖아. 게다가 내구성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약해. 이 정도의 내구성으로는 22구경 탄환도 제대로 튕겨내지 못할 거라고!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연필꽂이에 방탄 기능까지는 필요 없는데.
아니, 선생님이 용납해도 내가 용납 못해. 이런 어중간한 물건은 불량품이나 마찬가지야. 그리고 이런 불량품을 선생님께 선물했다는 사실이 다른 학생들에게 알려진다면 나는 부끄러워서 고개도 들지 못하게 되겠지. 나는 정말 괜찮은데. 걱정마 선생님, 엔지니어부의 명예를 걸고 이번에야말로 진짜 완벽한 연필꽂이를 만들어낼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줘. 왜 그래? 방망이 깎는 노인. 하지만 이후로도 우타의 엄격한 평가는 계속되었다. 출력이 완료되었습니다. 제품을 확인해 주십시오. 이것도 아니야! 이번에는 또 왜? 이것 좀 봐. 지지대를 제거하는 과정에서 표면에 미세한 흠집이 생겼잖아. 역시 압출식 프린터로는 한계가 있는 건가? 다시 처음부터 다시 출력하는 거야. 불량품이라도 상관없으니까 <laughs> 이제 제발 끝내줘. 이후 10개가 넘는 연필꽂이를 만들고 나서야 우타는 비로소 만족할 수 있게 되었다. 아, 만족할 만한 게 나왔어? 그래도 만족할 만한 게 나와서 좋네. 선생님, 샬레하우스의 화장실 불이 나간 것 같아. 스위치 버튼을 눌러봤는데 불이 들어오지 않더라고. 그래? 수리기사를 불러야겠네. 괜찮아. 전선이 끊어진 것뿐이니 간단하게 고칠 수 있어. 전선 슬리브 압착기는 어디에 있어? 내가 수리할게. 그렇게 전문적인 공구는 샬레에 없는데. 샬레에 압착기가 한 자루도 없다고? 정말? 야, 뭐하게. 장인은 도구를 가리지 않는다. 아, 사실, 이 얘기는 요새도 이제 인터넷에서 많이 올라오지만 장인일수록 도구를 존내 가리는 게 맞죠. 그 정도를 느껴야 장인이 될 수 있어. 그 도구의 차이를 느끼는 자가 장인이 되는 거임, 사실. 그 차이를 못 느끼면 장인 못 돼. 그러니까 그 정도로 능력이 민감하고 그 감각이 민감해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솔직히 장인은 도구를 가리지 않는다가 아니라 장인은 그냥 일반인을 아무거나로 바를 뿐 장인들끼리 싸우려면 도구 많이 가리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다는 거겠죠. 다만 장인이 도구 더 가리지. 그것도 사실은 별 생각 없다가 프로게이머들 때문에 알았어. 스타 때부터 이제 세팅하는 사람들, 본인의 마우스, 본인의 모니터, 뭐 <laughs> 본인의 키보드 이런 거 이제, 아니 사람들이 프로들은 다 자기 거만 쓰고 다니기 시작하니까 알잖아요. 사람들이 PC방을 다니면서도 이제 자기 키보드 마우스 들고 다니는 사람도 있었거든. 점점. 그러니까 점점 자기 거만 쓰는구나라는 게 보이니까.
그 유명한 사건은 세팅박 사건이죠. 세팅 1시간, 게임 10분? 10분도 안 걸렸나 게임이? 그거 좀 유명한 사건이긴 해. 그래서 그 룰 바뀌었잖아. 그래서 세팅 시간이나 이런 거에 관한 것도 룰이 생기고. 하여튼 굉장히 많죠. 4드론이었나? 그거 하고 4드론 했어? 하여튼 굉장히 짧게 그냥 됐다는 정도만 기억하는데. 페이커는 그렇죠. 그렇다고 그러니까 프로들끼리 붙는데 아무 챔프 쓰지 않잖아. 미드 가렌 같은 거 이런 거 막 쓰지 않잖아. 메타가 오면 쓰겠지만. 그냥 뭐 그렇다고 한다. 자, 우타의 권유로 비상용 공구를 구매하기 위해 쇼핑몰에 나왔다. 샬레처럼 큰 시설에 전기 설비 공구가 한 자루도 없다니 정말 믿을 수가 없네. 안 그래도 샬레는 나쁜 학생들의 표적이 되기 쉬운 곳이니까 자잘한 기기 고장 정도는 선생님 혼자서도 고칠 수 있어야지. 언제까지나 수리기사나 밀레니엄 학생들에게 의지해서는 안 된다고. 정론이긴 하다. 맞는 말이야. 여기가 공구 매장인가? 자, 선생님, 마음에 드는 공구를 골라봐. 내가 사용법을 <laughs> 알려줄게. 왜? 골라야 해? 1000엔짜리 멀티툴을 <laughs> 고른다. 선생님, 정말로 그걸 사려고? 야, 이게 그거 아니야! 어? 10,000원짜리 무선 마우스를 고른다. 약간. 아니, 지금 게이밍 장비를 사러 왔는데 10,000원짜리 무선 마우스를? <laughs> 칼! 선생님, 정말로 그걸 사려고? 멀티툴은 얼핏 보기에 저렴하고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지만 툴이 규격에 정확히 맞물리지 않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면 기계를 손상시키게 돼. 오, 그래? 그러니까 진짜 다이소에서 이런 거 쓰는 거 아니야. 키보드 마우스 세트 다이소에 파는 거. 물론 쓰는 사람들은 쓰겠지만, 예. 게이머라고 게이밍을 사러 갔는데 키보드 마우스 세트를 사오는 거지, 거기서. 게이밍은 그걸로 안 돼. 게이밍은 안 돼. 게이밍은 절대 안 돼. 그런 싸구려 공구를 사용하면 장기적으로 수리비가 더 나가게 될 거야. 우타에게 추천을 부탁한다. 내 추천은 이거야. 마나슬루의 전문가용 프리미엄 공구 세트. 다이아몬드 커팅으로 날카롭게 연마된 공구는 전차의 장갑도 뚫을 수 있고 티타늄 소재로 튼튼하게 마감된 케이스는 고폭탄이 날아와도 끄떡없지. 이 공구 세트 하나면 사무실에서 발생하는 여간한 말썽에는 모두 대처할 수 있을 거야. 나 같은 초보자에게는 너무 과하지 않을까? 과하지 않아. 이 정도는 갖춰야 긴급 상황에 대비할 수 있다고. 나중에 샬레 집무실에 전차가 날아와 박히는 날에는 이 공구 세트를 사지 않은 걸 후회하게 될걸.
<laughs> 가격이 10만 원이 나는데? 100만 원이야? 공구 세트가 100만 원이라고? 아까도 말했지만 저렴한 공구를 사용하면 나중에 수리비가 더 나갈 수도 있다고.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면 저렴한 편이야. 우리 집에 있는 공구는 별로 비싼 게 없어서 그냥 새로 살게요. 장인은 도구를 가리지 않는다고 하지만 도구를 가리지 않고서 장인이 될 수도 없는 법. 그지. 장인까지 가는 놈들은 도구 가리지. 자, 선생님도 이 공구 세트와 함께 마이스터의 세계로 한 발자국 나아가는 거야. 너무 비싼데. 샀어? 결국 우타의 권유에 못 이겨 쇼핑몰에서 제일 비싼 공구 세트를 구입했다. 예산을 초과한 차액은 사비에서 지출되었다. 와우. 우타야. 선생님 오늘 오후 당번 학생 활동도 잘 부탁해. 미안, 갑작스러운 출장 일정이 잡혀서 오후에는 샬레 없을 것 같아. 돈 벌어야 되거든. 그래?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뭔가 선생님이 없는 동안 해두어야 할 일이라도 있을까? 오후에 택배가 하나 도착할 텐데 나 대신 받아줘. 무슨 택배? 샬레 놀이방에 둘 장난감 강아지 인형을 하나 주문했거든. <laughs> 안 돼! 안 돼! 장난감 강아지 인형이라 혹시나 해서 말해두는 건데 구조가 궁금하다고 먼저 뜯어보면 안 된다. 우타? <laughs> 대답 안 한다! 대답 안 한다! 우타 대답 안 한다! 야야야. 선생님 나왔어. 아차! 선생님 오늘 출장으로 부재중이라고 했었지. 그럼 오늘은 샬레하우스에 나 혼자뿐인가? 왈왈왈. 뭐라? 샬레 웬 강아지지? 아, 이 강아지가 선생님이 말했던 강아지 인형인가? 잠깐만. 잠깐만, 인형이 아닌 것 같은데? 장난감 강아지 인형치고는 제법 정교하게 만들어졌는걸? <laughs> 선생님이 뜯어보면 안 된다고 했지만 잠깐 살펴보는 정도는 괜찮겠지? 우타가 강아지를 들어 끌어안는다. 뭐지? 부드럽고 따뜻하잖아. 우레탄이나 젤라틴으로 만들어진 인공 피부와는 달리 묘한 짐승 냄새도 나는 것이 진짜 털가죽 같아. 게다가 이 체온에 별도의 보온 장치가 안에 내장된 건가? 좀 더 살펴봐야겠어. 우타가 강아지를 들어 얼굴을 마주본다. 코와 입에서 습기가 배어나오고 있네. 이 정도의 습기는 로봇에게 치명적일 텐데 어떻게 방수 처리를 한 거지?
게다가 눈의 시선은 내 움직임을 이해하는 것처럼 얼굴을 따라 움직이고 있어. 첨단 모션 트래킹에나 쓰이는 인공지능이 탑재된 모양인데 강아지가 우타의 품에서 도망치기 위해 발버둥 친다. 낑. 움직이지 마, 이 녀석! 구동부를 <laughs> 확인하기 어렵잖아. 이 자연스러운 움직임은 이 자그마한 다리 안에 몇 개의 구동축을 집어넣은 거지. 발가락까지 구현되었을 정도로 정밀한 데다가 소음도 없어. 아, 마이크, 마스크 끼야겠다. 아이씨, 뭔가. 아니, 지금 공기 질이 많이 안 좋나? 왜 이러지? 공기의 질이 뭔가 참 안 좋은 것 같다. 이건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야. 최첨단의 애니멀로이드라고 해도 좋을 정도야. 건조해서요. 그럴 수도 있겠다 지금. 심지어 우리 엔지니어부의 기술 수준을 아득히 상회하고 있어. 눈치채지 못한 사이에 이런 첨단 애니멀로이드가 장난감으로 쓰이고 있었다니. 우리는 얼마나 시대의 기술에 뒤떨어졌던 거지? <laughs> 아, 선생님. 내가 없는 동안 별일 없었지? 응, 스스로의 한계를 다시금 돌아보게 되었다고 할까. 갑자기? 선생님이 주문한 이 장난감 강아지 인형, 아니 최첨단 애니멀로이드를 보니 내 기술에 자신이 없어졌어. 밀레니엄의 마이스터라는 직함은 반납하고 처음부터 다시 기술을 익히는 게 좋으려나. 최첨단 애니멀로이드? 무슨 소리야? 시침 떼지 마. 이 정교하게 만들어진 애니멀로이드를 보라고. 진짜 강아지와 구별이 되지 않을 정도의 애니멀로이드를 만드는 건 밀레니엄 학원의 기술로도 어려운 일이라고. 왈왈. 강아지는 어디서 온 강아지야? 응? 선생님이 주문한 강아지, 장난감 강아지가 아니란 말이야? 설마. 뭐야? 아, 길을 잃고 샬레에 들어온 진짜 강아지였을 줄이야. 아, 시킨 것도 아니야? 선생님이 한 말 때문에 감쪽같이 속고 말았어. 보통 그 정도로 리얼하면 진짜 개라고 생각하지 않아? 최근에 애니멀로이드가 얼마나 발전했는데 촉감이나 체온을 진짜 강아지처럼 재현하는 건 어렵겠지만 관절의 움직임만큼은 지금의 기술로도 진짜 강아지와 똑같이 만들 수 있어. 뭐? 지금 당장은 어렵더라도 10년만 지나면 진짜 강아지와 구별할 수 없는 장난감 강아지를 만드는 것도 불가능한 일은 아닐 거야. 뭐야, 움직이면 돼? 이후 1시간 동안 우타에게 최신 애니멀로이드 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억지로 들었다. <laughs> 억지로 들었다, 씨. <laughs> 선생님, 지난번에 부탁했던 자전거 바퀴의 수리가 모두 끝났어. 다음에 밀레니엄 학원에 올 때 엔지니어부 부실에 들러서 찾아가. 생각보다 빨리 끝났네. 역시 밀레니엄의 마이스터야. 뭐 내가 아니더라도 이 정도의 고장을 수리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선생님도 나중에 직접 수리해보면 알게 될 거야. 우타가 물건을 수리하는 모습을 옆에서 어? 센세 스스로 불러온 재앙에 짓눌려. 그건 곤란해. 엔지니어부의 작업실에는 위험한 물건이 많거든. 게다가 수리라는 건 단순 작업의 반복이라 옆에서 지켜봐도 별 재미가 없다고. 얌전히 있을 테니까 제발. 어린아이도 아니잖아. 떼쓰지 마. 아, 그리고 진짜 지금 코토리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채팅방에서도 그럼 우타가 원본인가? 얘가 설명을 길게 하는데? 어차피 지금은 딱히 수리할 물건도 없으니까 나중에 기회가 생기면 다시 말해줄게. 아까 자전거 보관소에서 봤는데 천둥이가 혼자 엎어져서 헛돌고 있던데. 뭐? 천둥이가? <laughs> 아이고 천둥아. 아이고 천둥아. 고치러 간다. 보이고 싶지 않은 모습. 샬레 빌딩 자전거 보관소. 곤란하게 되었네. 엔진이 완전히 퍼져버렸어. 자율주행 시험을 위해 잠깐 방치해놨는데 그 사이 이렇게나 성대하게 고장이 날 줄이야. 설마 수리할 물건이 없다니까 선생님 일부러 고장을 낸 건 아니겠지? 그럴 리가 없잖아. 오해다. 이건 진짜 오해야. 농담이야. 어지간한 힘으로는 천둥이를 일부러 고장내는 것도 쉽지가 않을 테니까. 일단 이 상태로는 밀레니엄 학원까지 천둥이를 끌고 가기도 어려우니 근처에서 기본적인 수리부터 마쳐야겠는데. 선생님, 샬레 빈 창고를 빌려주지 않을래? 공구는 가져왔으니까 장소만 빌려주면 돼. 그럼 옆에서 수리하는 모습을 봐도 돼? 장소를 빌리는 마당에 견학을 거절하는 것도 어렵겠지. 좋아, 맘대로 해. 대신 수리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멀리서 지켜봐야 해. 알았어. 우타와 함께 고장난 천둥이를 창고로 옮겼다. 자, 우타도 결국은 메모리얼이 나와서 메모리얼이 있으니까 일러스트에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어. <laughs> 와, 어디 보자. 축 방향에 유격이 생긴 걸 보니 베어링 문제인가 보네. 아, 여긴 더빙은 없나 보다. 부품을 갈아 끼워야겠어. 아, 진짜로 이쪽에는 너무 이뻐. 그나저나 계속 옆에서 지켜보고 있을 거야. 말은 그렇게 했지만 역시 다른 곳에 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야, 기계를 수리하는 건 위험한 일이니까. 이건 되나? 아, 이 씬에서는 안 되나?
아, 세부치가. 날카로운 쇠붙이가 널려있고 기름 냄새도 나고 얼굴도 땀과 검댕 때문에 더 단정해지셨는데요. 선생님이 있어봤자 방해만 될 뿐이라니까. 역시 윤활유가 말라서 베어링에 마모가 생겼네. 그쪽에 있는 스패너 좀 이리 건네줘. 그러니까 방금 그 말은 습관적으로 그만. 역시 누군가 옆에서 도와주는 게 큰 도움이 된다는 건 부정하지 못하겠네. 대신 선생님도 얼굴에 검댕이 묻는 건 각오해야 해. <laughs> 아, 역체감은 나네. 선생님이 도와준 덕분에 생각보다 수리를 일찍 끝낼 수 있었네. 아니, 사실 이 정도만 돼도 공대 여신이긴 함. 이 정도만 돼도 공대 여신인데 방금 메모리얼이 공대 여신신신쯤 됨. 그냥 답이 없어요. 선생님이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밤새도록 수리를 했어도 끝내지 못했을 거야. 고마워. 그럼 다음부터는 수리하는 모습을 보러 엔지니어부에 찾아가도 괜찮냐고? 글쎄, 어떠려나. 언제까지나 선생님 앞에서 흐트러지지 않은 모습만을 보일 수는 없으니까 괜찮아. 대신 기계로 만지고 나면 바로 얼굴을 씻는 게 좋아. 명일방주 터졌다. 선생님 지금 검댕이 얼굴에 잔뜩 묻어서 아주 우스운 꼴이 되었거든. 그럼 다음에 보자, 센세. 박사! 박사가 눈을 떴어. 씨. 아, 박사. 아, 베르길리우스 진짜 더빙 미쳐가지고.
夏のせいで は なく、あまりにも嬉しくて。
오, 더 있다. 서벌에서 새로운 작업용 장갑을 출시하려는 모양이야.
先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지난번에 마나슬루에서 구입한 장갑은 너무 두꺼워서 새로운 것을 찾던 중이었는데 마침 잘 됐어. <laughs> 스코이 타노시. 그리고 보니 우타는 실내에서도 언제나 작업용 장갑을 끼고 있네. 무슨 특별한 이유라도 있어? 뭐지? 특별한 이유라고 할 건 없고 내 손가락은 그다지 예쁜 편이 아니거든. 어릴 적부터 기름과 금속을 만지고 살았더니 끝이 갈라지고 기름때가 스며들어서 보기에 흉해. 그래서 장갑을 끼고 다니는 것뿐이야. 아유, 되게 어릴 때부터 막 그랬나 보다.
마이스터의 훈장. 아, 이거 진짜 훈장이지 이런 건. 업무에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기 위해 우타하와 시내에 나왔다가 상점가에 새로 문을 연 가게 하나를 보게 되었다. 새로운 가게가 문을 연 모양이네. 아, 그래서 일러스트에서도 진짜 장갑이구나 이게. 젊은 여성 손님들이 많이 몰려있어. 뭘 파는 가게려나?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롭게 개점한 네일숍 모모네일입니다. 개점을 기념하여 손님 여러분께 무료로 손톱 손질을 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말고 방문해주세요. 아하, 손톱을 손질하는 가게구나. 그러고 보니 밀레니엄의 학생들 중에서도 손톱에 젤을 바르거나 큐빅을 붙여서 네일 아트를 하는 학생들이 종종 있었지. 우타도 한번 해보는 게 어때? 내가 네일 아트를? 나는 괜찮아. 어차피 내 손톱은 그다지 예쁘지도 않고. 거기 아가씨! 스타일이 참 좋아 보이시네요. 괜찮으시다면 저희 가게에서 무료로 손톱 손질을 받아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나 말이야? 하지만 나는 그동안 한 번도 손톱을 손질해본 일이 없는데. 괜찮아요. 그런 분들일수록 더 손톱 손질을 하는 보람이 있으니까요. 패션의 완성은 손끝에서 시작해서 손끝에서 끝나는 법. 예쁘게 손톱을 치장하면 기분도 좋아진다고요. 하지만 나는 괜찮으니까 다녀와. 마이스터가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면 안 되지. 풍둔 조동아리술! 이건 그냥 선생님이 그렇게 말한다면 어쩔 수 없지. 그럼 손톱 손질만 가볍게. 네, 이쪽에 의자에 앉아주세요. 손질 끝났습니다. 어떠신가요? 이렇게 깨끗한 손톱을 보는 건 오랜만이네. 갈라진 흔적도 없고 기름도 깨끗이 지워진 게 마치 다른 사람의 손을 보는 것 같아. 정말 네일 아트라는 건 대단하구나. 이 기회에 매주 손톱 관리를 받으러 오는 건 어때? 응? 아니, 역시 괜찮아. 손톱을 예쁘게 치장하면 기계를 조작할 때마다 신경이 쓰일 테니까. 그건 맞지. 역시 내게는 갈라지고 기름이 잔뜩 묻은 더러운 손이 더 어울려. 아이고, 뭔가 좀 말이 안타깝다. 부끄러운 건 아니야. 못나긴 했지만 그 지저분한 손톱이야말로 마이스터의 훈장과도 같은 거니까. 하지만 새끼 손톱 하나만큼은 기념으로 남겨둘까? 저기 왼쪽 새끼 손톱 하나에만 젤을 바르는 것도 가능할까? 네, 가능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후 손톱 손질을 마치고 평소보다 살짝 즐거워 보이는 우타와 함께 살려로 돌아왔다.
그래도 한번 뭔가 그런 게 있네. 아, 뭔가 기술자로서 안타까운 그런. 저 기름 만지면 답이 없죠. 기름 만지는 사람은 답이 없어. 그냥 손톱 밑에 껴 계속. 아무리 관리해도 껴. 아휴. 자, 그럼 이제 시술이 끝난 우타하를 보러 갑니다.